네, 반갑습니다. 열정의 장작 넣기 육십사 일차입니다. 어, 오늘 오월 십삼일이 되었습니다. 벌써 오월 둘째 주죠? 한번 확인해 볼게요. 오월 어떻게 보면 셋째 주라고도 할 수 있는데 아무튼 십삼일에 월요일이 어, 진행되고 있습니다. 어, 오늘 월요일병은 잘 극복하셨나요? 어, 제 영상을 통해서 많은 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또 힘을 주고 싶은 어, 싶어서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오늘은 어떤 얘기를 하고 싶어서 영상을 켰냐면요. 어, 성공의 데이터를 쌓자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성공의 데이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하기 전에 제가 어, 어, 사람은 생각하는 대로 된다, 얼 나이팅게일의 책에서 너무 좋은 내용이 있어서 이것을 가지고 이거 이 문장과 이 내용과 가지고 한번 저의 생각을 붙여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도전하든 하지 않든 시간은 흐를 것이다. 그러니 포기하지 않고 끈기 있게 버티고 도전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다. 앞으로도 계속 시련이 나타날 테니까, 나타날 테니까 한번 성공한다고 문제가 끝나지 않는다. 문제는 삶의 필수적인 부분이다. 여기서 중요합니다. 성공한 사람은 문제가 없는 사람이 아니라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배운 사람이란 사실을 기억하자. 한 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성공한 사람은 문제가 없는 사람이 아니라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배운 사람이란 사실을 기억하자 입니다. 오늘 제가 먼저 앞에서 얘기했듯이 성공의 데이터를 만들자, 어, 성공의 데이터를 쌓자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 얘기를 왜 하게 되냐면요. 일단 제 얘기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먼저 성공의 기준은 무엇일까요? 어, 부자가 되는 것도 성공의 기준이 될 수도 있고요. 어, 아니면 차, 좋은 차를 타는 거, 아니면 좋은 집을 사는 거. 아무튼 좀, 어, 세상에서 성공은 돈 많은 사람들, 아니면 시간적 여유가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성공의 기준이 될 수 있겠죠. 어, 그런 사람들을 보면서, 어, 저는 성공의 기준을 맞춰, 예전에는 그런 사람들한테 제 성공의 기준을 맞추다 보니까 좌절감을 맛봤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그 사람들과 나는 거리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런 사람들은 될 놈 되리라고 뭐, 어, 그런 존재들이기 때문에 나는 안 될 거라는, 어, 그, 그 부정적인 프레임에 저를 가뒀었었는데, 어, 제가 여러 가지 책을 읽고 여러 가지, 어, 데이터들, 그러니까 좋은 것들을 쌓다 보니까, 아, 이런 생각이 제 마음에 잡혔습니다. 아, 작은 성공부터 데이터를 쌓아야겠다. 어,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오늘 제가 읽었던 책에서 성공한 사람은 어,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배우는 사실이라는 것을 기억하자라는 말을 통해서 확실히 정리가 되었습니다. 결국 여러분들도 어쨌든 성공한 삶을 살고 싶다는 생각이 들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자기만의 기준에 성공한 삶을 살 수 있지만 그 성공한 삶의 기준이 너무 크다 보면은 어, 괴리감이 들어서 이제 거리감도, 어, 현실과의 거리감 때문에 바로 포기할 수도 있겠죠. 그러니 첫 번째로는 성공의 기준을 낮추시는 게 좋습니다. 작은 성공부터, 어, 성취감을 얻고 그 성취감을 통해서 성공의 데이터를 쌓다 보면은 아까 얘기했듯이 문제 해결하는 방법을 계속 습득하고 실패할 수도 있어요. 실패하는 삶에서 그, 그 또 좋은 데이터를 얻어서 또 성공할 수 있는 문제 해결 방법을 아, 자꾸 쌓다 보면은 나중에 내가 원하는 목표를 달성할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꾸준한 반복입니다. 꾸준한 반복으로 도전하는 것입니다. 아, 꾸준한 도전을 매일 해봐야지 그 성공의 데이터가 쌓겠죠. 어쨌든 저는 성공이라는 것은 크지 않다 생각합니다. 어, 내가 하루를 그 오늘 하루를 잘 살아가는 것도 내 삶에서 성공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요. 뭐 운동으로 따지면은 저는 이제 어 하루에 몇 번씩 몇 개 하겠다 이 목표를 설정했을 때 작게부터 해서 하는 스타일인데 그것만 해도 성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너무 크게 기준을 잡아버리면은 비교하게 되고 어 남과 또 판단하게 되고 남, 남과 나를 비교하다 보면은 또 포기하려고 하는 마음이 생기니까 가능하면은 작은 어, 성공부터 작은 어, 성공의 데이터를 쌓고 꾸준히 반복해서 매일매일 하시다 보면은 그 성공의 데이터가 쌓여서 결국은 나중에 더 큰 어, 상황이 왔을 때도 어, 여러분들은 무조건 그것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이고 그 문제 해결을 통해서 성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들도 꾸준히 반복하며 매일 작은 것부터 한번 성공의 데이터를 쌓아보시는 건 어떠실지 저는 오늘 이렇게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제가 여기서 너무 공감됐던 부, 부분입니다. 아까 얘기했듯이 어, 시간은 흘러간다고 합니다. 우리가 도전하지 않든 우리가 그냥 살아가는 동안 시간은 흘러가겠죠. 어, 거기서 매일 도전하는 습관을 기르는 것이 좋다. 매일 도전하는 습관을 기르고 어, 계속 시련이 나타날 때 성공의 데이터를 쌓다 보면은 어쨌든 문제는 매일매일 일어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삶을 살아가는데 있어서 문제는 필수 요, 조건이다. 그러니 그 필수 조건을 이겨낼 수 있는, 해결할 수 있는 힘은 우리가 스스로 배우고 우리가 스스로 습득해서 우리 안에 있는 그 해결할 힘과 합쳐서 그것을 해결, 성공하는 길로 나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도 오늘 제 영상을 통해서 어, 결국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배우는 사람이 되셨으면 좋겠고, 어, 제 영상을 통해서 에너지를 얻어서 아, 어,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문제가 무엇일까, 뭐 직장 상사와의 문제에 있을 수도 있고, 어, 스트레스가 너무 쌓이는 부분에 대한 그 문제를 한번 체크해 보시고, 아니면 연인과의 문제, 아니면 부부와의 문제, 아니면 건강의 문제, 아니면은, 어, 심리적인 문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겠죠. 그러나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은 어, 여러분 안에 있고 여러분들이 다 해결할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어, 그 힘을 깨우려면은 여러 가지 좋은 데이터를 계속 쌓아야 되고 여러 가지 좋은 독서라든지 좋은 동기부여 영상을 통해서 아, 나도 할 수 있구나. 아, 저 사람 또 어, 예전엔 저래 부정적이고 힘들었다는데 어, 이 사람 또 극복하고 잘 살아가는구나. 어, 그럼 나도 한번 해보자. 이 한번 해보자. 이 작게나마 도전해보자. 이 마음으로 한번 실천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 배운 사람은 즉 성공한 사람이다. 이렇게 정리를 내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삶을 살아가는 동안 작은 문제라도 만약에 해결했다면 여러분은 이미 성공한 사람이니 더 큰 성공을 위해서 내 삶에 더 큰 목표를 가지고 매일매일 도전하며 그 성공의 데이터를 쌓아가는 어, 제, 저희 구독자분들 그리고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이 되길 바라며 오늘 또 이렇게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항상 여러분들에게 긍정적이고 좋은, 어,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또 힘을 주고 싶은 저는 투제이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이제 제 유튜브를 보고 있을 제 지인들한테, 아, 지인분들 너무나 감사하고, 어, 항상 힘을 드릴 수 있도록 저도 노력하겠습니다. 같이 좋은 삶으로 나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안녕.